부목사님으로 있으면서 장년들 사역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자녀들도 다 커서 이제 교회에서 성가대도 하고 뭐 여러 가지로 잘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기도와 여러분들의 정말 사랑이 담긴 그 헌신을 너무도 감사를 드립니다. 또 이번에 이제 저희 나왔을 때 선교대회에 참석했는데 이번에 우리 필리핀 목사님들 5분이 나오셨어요. 5분이 나오셨는데 지금 이제 저희 목사님은 저기 천안 원네스 교회에서 다른 목사님들 4분하고 같이 지금 거기 예배드리고 있고, 저는 우리 이멜다 목사님하고 여기 와가지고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목사님이 항상 죄송하다고 생각을 해요. 목사님 여기 와가지고 우리 예수생명교회 성도님들 보고 감사드리고 그래야 되는데 못 오셔서. <laughs> 근데 이멜다 목사님 데리고 우리 목사님 여기 올 수는 없잖아요. <laughs> 그죠? 그래서 제가 항상 같이 와서 여러분들 뵙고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선교 보고를 할 거는 없고, 여기 보면은 사진이 이제 우리 이렇게 넘겨줘 보세요. 이제 원네스 교회 이렇게 보고하는 것을, 원네스 교회에서 작년에 컴퓨터를 15대를 우리 신학교에 이렇게 기증을 했어요. 새로 새 컴퓨터를. 그래서 그거 가지고 지금 컴퓨터 교실하는 거, 그 다음에 우리 이제 필리핀 Remnant 대회 했는데 그 대회에 거기 점심 먹고 나서 같이 사진 찍은 거예요. 우리 두 번째로 우리 지서스 패밀리 교회가 지금 9교회가 있거든요. 9 현지인 교회가 9개예요. 필리핀 복음교회까지 10개인데 그 이제 함께 모여서 우리 Remnant 집회할 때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례 받는 것들 지금 우리 이제 Remnant들 세례 받는 모습이고요. 우리 필리핀 복음교회 지금 우리 사진 찍은 거. 깔라얀 교회는 우리가 두 번째로 개창한 교회예요. 근데 이제 캠프 끝나고 나서 우리 Remnant들하고 같이 찍은 사진입니다. 예, 삐누가이 교회는 2년 전에 저희가 세운 교회예요. 다음에 몰라베 교회는 지금 한 7년 됐나요? 7년 됐어요. 이 교회는 쓰레기 하치장 근처에 있는 굉장히 열악한 교회예요. 근데 로시타 전도사님이라고 75살 먹은 할머니 전도사님이 거기 지금 사역을 하시는데 너무 열심히 하셔요.
그 다음에 여기는 라이반 교회, 라이반 말씀 들어보셨죠? 그 예수생명교회에서 헌금도 보내주시고 그러셨죠. 두마갓 족속들. 저기 지금 교회 지은 게 대나무로 이렇게 지어가지고 했는데 거기 그 모습입니다. 넘겨주시고 라이반 교회 주일학교 <laughs> 바닥 의자가 많이 없어가지고 다 의자 밀쳐버리고 다 바닥에 앉아가지고 지금 저기가 우리 벤자드 목사님이 지금 말씀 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다음, 예. 아이들 눈 좀 보세요. 필리핀은 소망이 있습니다. 아이들이 너무 많아요. 그 다음에 우리 이제 신학교 사역 아시죠? 우리 이스트포인트 총신 있는 신학교 사역. 다음에 네, 선교 유치원 사역. 우리 선교 유치원, 깔라얀 선교 유치원. 다음 이제 베다니 마리끼나 선교 유치원. 그 다음에 베다니 노아사 선교 유치원. 여기는 이제 우리 목사님들이 학교 들어가서 초등학교, 고등학교 들어가서 학교 사역, 말씀 사역하는 그 모습입니다. 다음, 예, 그레이스 목사님, 그 앞전에가 그레이스 목사님, 신랑 목사, 알빈 목사님이에요. 예, 다음, 여기는 이제 우리 발레리오 목사님이 커먼웰스 고등학교에서 고등학생들 전부 모아놓고 거기서 복음 전하고 하는 모습입니다. 여기 이제 우리 교사들 여름 성경학교 전에 교사 수련회 하는데 교사 수련회 마친 다음에 같이 사진 찍은 거 교사들하고, 다음에 유아유치 교사 수련회 또 참석해서 같이, 그다음에 전도 캠프 모습에 전도 캠프 가서 이제 기도하면서 우리 이스트포인트 신학교 reunion, 그러니까는 이제 동문회라고 그래야 되나요? 그때 이제 모여가지고 같이 사진 찍은 거. 우리 경석빈 목사님 오셔서 집중훈련 한번 하셨거든요. 그래 그 집중훈련 끝나고, 예. 차세대 선교훈련 보셨지요? 그 지난주, 예, 몇 주 전에 이렇게 찌뿌니 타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 보셨지요? <laughs> 그때 거기 라이반입니다. 라이반 교회 세워진 거기서 사진 찍은 거. 그다음에 예, 필리핀 복음교회에서 한 거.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셔서 저희들 사역에 뭐 신학교 사역, 선교 유치원 사역, 학교 복음화 사역, 뭐 여러 사역들을 하고 있는데 저희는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는 게 너무 감사하고, 제가 우리 김명희 권사님한테도 말씀드렸듯이 강은중 목사님은 친정 아버지 같고 친정 오빠 같고 그래요. 그래서 왜냐하면 저희는 기존 교회에 있다가 퇴출당했거든요. 91년도에 필리핀으로 파송을 받아갔는데 97년도에 우리 본교단에서 잘렸어요.
그리고 이제 99년도에 다시 이제 다락방에서 파송을 받았는데 주 파송 교회가 없어요. 주 파송 교회가 없는데 강은중 목사님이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우리 예수생명교회에서 후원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들도 계속 우리 성도들과 함께 우리 예수생명교회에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도로서 서로 교통하고 앞으로도 저희들 위해서 지속적인 기도 부탁드리고, 재작년에 필리핀에 오신다고들 권사님 약속하셨는데 안 오셨어요. <laughs> 올해는 목사님이랑 같이 오셔서 선교지 보시고, 그 선교지 보시면은 아, 이 필리핀이 정말 복음이 필요한 곳이구나. 그래서 내가 더 기도해야 되겠구나, 그런 게 보일 거예요. 그래서 오셔서 한번 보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